했는데 나도 한번
자, 이 정도 이걸 다, 쓰, 다 써야 되나? 다 써.
상옥의 센스를 확인해 볼게요.
무슨 센스?
문상옥으로 삼행시 한번 가겠습니다. 아, 문.
문이 열리네요.
와. 자, 위생을 위해.
너만 일어서.
자, 요리의 기본은 뭐? 위생.
장갑을 끼워줍니다. 아, 빼빼로 처음 만들어 보는데.
야, 나 진짜 여자친구한테 빼빼로 안 만들어주는데.
야,
여자친구가 없어서 못 만들어주구나. <laughs>
엄마한테도 안 만들어준 요리를 이걸로 만들어주는구만, 팬들한테.
팬들 그만큼 소중하시니까.
그치.
오케이, 오케이.
어, 팬들 소중하시니까.
내 심장과 같은
그치, 팬, 팬분들은 우리 심장이지. 우리를 뛰게 하니까.
네.
요리하는 방법.
요것은 이제 화이트 초콜릿이라고요.
뭐 하는데?
어, 화이트 눌러야지.
중탕, 중탕.
이제 중탕을 해야 되는데.
적극적으로 해주세요, 박준 선수.
네, 잠시만요. 기다려주세요. 이거 천천히 넣어야 돼, 이런 거는.
야, 저렇게 생겼구나.
조심스럽게 넣어야 되거든요.
그거 아니야? 계란 과자?
아, 아니에요. 계란과자 아니고요.
뭐야?
코인컵 버처 화이트 초콜릿?
버텨?
<laughs> 네, 이거 좀 기다리는 동안 뭐 하시고 계세요.
그 자리 버텨봐.
<laughs> 저 이거 좀 오래 걸려요, 이거.
녹, 아, 녹, 녹이는 거야?
네, 이거 녹여야 되는데 이게.
녹긴 하는 거야 그거 근데.
네, 녹, 녹을 거예요. 네, 아마도.
물이 안 뜨거운 거 아이가?
물 뜨겁, 뜨겁대요. 뜨거워요?
아, 한번 손 담가봐라.
어? 니 한번 담가봐라.
<laughs> 저 멀리서 보면 그거야, 마늘.
야, 니 <laughs> 마늘 아니고요.
<laughs> 삼겹살집 가면 있는 마늘.
<laughs> 마늘.
마늘 느낌이야, 마늘 느낌.
올려, 올려.
그 뭐야, 손?
밀크 초콜릿.
<laughs> 그래서 뭐.
프로 유튜버 아니야, 나.
홈플러스?
어, 나 어, 에?
망한 채널? 망, 망했지 않았냐?
뭘 망해. 시즌투 기대하세요. 자, 우리는 청결을 가장 우선시하니까.
자, 오늘 안에 녹는 것일까?
어, 녹고 있어, 녹고 있어, 녹고 있어.
청결이 가장 중요해요, 청결이.
근데 이 정도면 녹는 게 아니고 으깨는 것 같아요. <laughs>
미리 이런 걸 좀 해, 중탕을 다 시켜 놓으셨으면 상당히 좋았을 것 같은데.
이거 편집하고 말고 해주세요.
아, 저희가 직접 만들어 또 팬분들이 더 좋아하시죠. 저희가 직접 하나부터 열까지.
나만 쓰레기야?
<laughs> 이거 편집하지 말고 꼭 내보내주세요.
<laughs> 꼭 내보내주세요. 현민이 형의 마음가짐.
아니 중탕 정도는 해줄 수 있잖아. 중탕 정도.
상, 우리 뭐하냐? 상옥의 센스를 확인해볼게요.
무슨 센스?
문상옥으로 삼행시 한번 가겠습니다.
문! 문이 열리네.
상,
상욱이가 나타났다.
오, 옥.
옥수수를 물고 뛰어간다.
야, 야, 그냥 집에 가라. 그냥 집에 뛰어가라 그냥.
왜 이렇게 맛있지? 음. 요런 거는 이렇게 하나씩 하는 게 아니야.
그러면
한 번에.
니들은 그거 해 하면 노가다.
<laughs> 야.
역시 꾸준일의 대명사. 응? 그냥 이거 잡고 손으로 묻혀서 이렇게 발라. <laughs> 안 되나?
나, 나였으면 안 먹어.
에이, 다 정성이에요.
<laughs> 이게 다 이게 이것이 다 정성입니다, 형님.
아, 깨졌네.
야야야야, 지렸다 지렸다 약간.
아, 진짜, 진짜 니들 진짜 더럽게 못한다.
야, 이거 빼빼로 만들기 어렵네.
야.
원래 기기가 만들잖아.
<laughs> 야야. 웃겨?
이 정도면 괜찮지 않아요? 아, 여기다 올려놔.
어떤가요?
나 이거. 어, 어 뭐야? 이거 얘네 혼자 움직이는데요?
뭐야, 뭐야,
변기 때문에 그런 거 아니야?
어 뭐야? 얘 진짜 어 얘 얘는 혼자 나가는데?
뭐야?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야, 가만 있어. 자, 자.
나 이걸 짜야겠다. 블루.
야, 진짜 정성 없게 만든다.
됐어, 야, 하고 하커 하커. 내가 셰프다.
이게 안 나오는데?
아, 이 하수들 내가 한번 해줘야겠네.
그럼 이걸 색깔별로 있는 거는 녹여볼게요. 녹여서 사용해야 될 것 같아요. 분탕. 분탕 전문가 현민이 형. <laughs> 오, 확실히 다르다, 현민이 형이.
야, 이거 봐봐.
손, 손놀림이 처음이 아니신 것 같은데?
야, 니들이랑 나랑 차이야 이게.
이거 뭐야?
오,
아, 이거 나는
현민이 형 처음이 아니신 것 같지? 상호가.
어, 자, 이게
몇 명의 여자를 주셨나요? <laughs>
선 넘네.
<laughs> 아, 나는, 나는 내 느낌대로 만들어 볼게. 나는 내 느낌대로.
니들이랑은 약간, 야, 진짜 이 조잡스러움이 진짜.
팬들을 이런 걸로 좋아한다고 형님.
아, 망치지 마, 니들.
음, 괜찮아.
맛있어?
아니, 안 먹어봤어.
아, 먹은 거 아니지?
음, 나쁘지 않은데?
요즘 시대는 또 그거 알지? 반반, 반반. 반반 빼빼로라고 들어봤냐?
자, 저는 제 방식대로 Y H S. 혹시 보이시나요? Y H S가? Y H S.
진짜 솔직히 나중에 평가했으면 좋겠다. 이게 누가 제일 잘했는지 이거 한번 봐봐요. 이거 지금 한번 이거 봐봐요. 솔직히 잘했지 이거. 인정? 조금 더 있거든요.
네.
야, 지그시고
각자, 각자 만든 거 전시하는 거야? 야, 너는 혼자 다 썼어요.
진짜 너무.
아니, 혼자 다 썼어, 재료를. 야,
우리 다 써.
이거 녹여, 녹여야 되는 거야.
심플.
잠깐만.
음.
맛있어?
음. 야.
안 먹어보는 거.
맛있어?
음.
먹어보겠어.
만들으라니까 먹지 말고. <laughs> 만들으라고.
음.
맞다, 혹시 저희가 만드는 걸 보시고 집에서 따라 하시다가 네, 위험한 사고 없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안전수칙 경기장에서도 여기서도.
끝났어.
어, 현민이 형 괜찮네.
<laughs> 야, 니들이 이상한 거야. 내게 좀.
뭐 이게?
나, 나 케이티 팬 하기 싫어 이런 거 보면 진짜.
아니 왜요?
내가 팬이면 진짜
아니 초코를 많이 묻혀서 그래요 진짜로. 이거 보세요. 저 이렇게 하고 있어. 돌려가면서.
완성 완성. 맛있다 맛있어.
더 먹어. 그만 먹어. 팬분들 나눠드려야 돼.
아, 다 만들었다니까.
화이트?
야, 근데 이, 솔직히 띵테라 제일 맛있겠다. 이거 이거 어쩔 수가 없다.
네.
너가 제일 없어 보여.
진짜 솔직히 이거
빼빼로가.
진짜
여기 중에 누구 내게 제일 낫다 진짜로. 거짓말 하시고.
제 이, 제가 제게 제일 없어 보이잖아요.
와.
진짜 겉만 화려한 거.
너
알맹이가 없는 친구들. <laughs>
빨간 거 팬티만 입은 기분이야.
야 진짜.
<laughs>
아, 오늘 빼빼로 만들어서 너무 의미 있는 시간이었고요. 일단은 저는 빼빼로 이 센스 있게 반반 빼빼로라고 이제 화이트 초콜릿을 먹고 싶다, 그 다음에 이제 그냥 초콜릿을 먹고 싶다 하시는 분도 이제 이 빼빼로를 이제 드시면 되는데요. 저는 진짜 열심히 만들었습니다.
홈쇼핑이에요?
어, 아니, 그냥 초콜릿 빼빼로만 먹고 싶으시면 이제 옆, 옆에 있던 분들 빼빼로 드시면 되시고요.
<laughs>
화이트 초콜릿은 저 겁니다. 네, 그렇습니다.
옆에서 주변에서 너무 난장판을 치길래 한 명은 그래도 정상적으로 좀 해야겠다 싶어서 집중해서 제가 정상적인 빼빼로 한번 만들어봤습니다. 정상적인, 제일 정상적인 거. 이 옆에 있는 거 먹으면 좀 탈이 날 수도 있으니까 드시지 마시고 혹시 이, 이 근처에 있는 애들 거 받으면 그냥 보관하세요. 보관. 네. 드시지 마세요. 죽어요. 제 거는 드셔도 돼요. 네. 이거는 그리고 한 분이라도 드시라고 한 피스 더 만들어봤습니다. 시간이 없어가지고 뭐 좀 퀄리티는 떨어지는데.
이름을 붙이자면 이름이 뭐예요?
이름?
네.
하, 뭘 이렇게 뭘 너 <laughs> 진행 진행병이 있니?
자, 일단 팬들을 위해 이 빼빼로를 이렇게 만들어 봐가지고 오늘 정말 뜻깊은 시간이라고 생각 들고요. 음, 제 빼빼로를 소개하자면 이 비주얼은 이렇게 없어 보여도
야, 보여주기도 쪽팔린다. <laughs>
없어 그냥.
이 많은 재료를 때려 부은 이 정성이 가득한 빼빼로라고 생각합니다.
아니 없어 그냥. 재료는 다 갖다 써놓고.
저는.
저렇게 나오기도 힘든데.
제목은?
제목이요?
없으면 패스.
아니 아니 아니.
자, 서, 서
어, 패스해. 우선 제가 첫 번째로 만든 빼빼로입니다. 이거는 제 이니셜이 담겨져 있는데요.
어쩌라고.
<laughs>
이니셜 어디요?
<laughs>
이거 와이에이치에스라고 제 이니셜이 담, 담겨져 있고요.
그거 어차피 분리되잖아.
근데 이게 좀 많은 분이 드셔야 되기 때문에 좀 갈라질 수 있는데 그런 점은 양해해 주시고 혹시 그래도 맛있게 드셔주시고, 우선 저의 이제 히트 작품 몇 개 없는 한정판 에디션 띵텔라라고 <laughs> 초콜릿 중에 제일 맛있는 그거 아시죠? 띵텔라. 네, 그걸로 진짜 초코를 아낌없이 넣었습니다. 네.
이름은?
띵텔라. <laughs> 네, 이거 제가 열심히 만들었으니까요. 네, 맛있게 드셔 주셨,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소감.
소감.
자, 양홍석으로 삼행 양.
양.
없어요.